안녕. 오늘 이 시간에는 파티 데코에 잘 어울리는 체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어렸을 때는 색종이를 많이 이용해서 만들고 이렇게 창문에 걸어놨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은 풍선으로 한번 만들어 봐요. 저는 핑크색 두 개하고 퍼플 하나를 준비했고요. 친구들은 원하는 길이만큼의 풍선을 사용하셔서 길게 늘어뜨리셔도 돼요. 자, 한번 만들어 봐요. 색 풍선에 바람을 넣을게요. 끝까지 펌프를 하면 한 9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묶은 거를 반으로 나눌게요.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게 매듭이에요. 쭉 그대로 오셔갖고요. 한 바퀴 돌려주시고 이게 풀리지 않게 하나를 가운데로 교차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한 두세 번만 교차시켜 주시면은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의 고리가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라색으로 할게요. 보라색도 바람을 끝까지 불으셔갖고요. 자, 요번에 묶을 때는 <laughs> 미리 준비해 놓은 거에 같이 집어넣고요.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미리 만들어 놓은 거는 <laughs> 내비두고요. 자, 여기 매듭을 잡으시고 끝까지 이렇게 해서 그대로 반이 되게끔 또 한쪽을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풀리지 않게 보라색을 한 두 번씩 정도 이렇게 지나가면은 벌써 이렇게 두 개의 체인 고리가 완성이 됐어요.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을 끝까지 두르시고요. 묶기 편하게 바람 조금 빼주시고 이 끝을 보라색 있는 매듭에 놓으시고요. 같이 묶어줍니다. 양쪽. 됐어요. 매듭을 중심으로 길게 쭉 눌리시고요. 오면서 한쪽을 돌려주는 거예요. 풀리지 않게 핑크색을 안으로 한 두세 번 옮겨주시면은 자, 이렇게 체인 완성이 됐어요. 원하는 색깔 하셔갖고요. 길게 하셔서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달으셔도 되고요. 낚싯줄을 이용해서 밑에 달고 싶은 여러 가지 모빌들을 달아도 이뻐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고 쉬운 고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